정말 새로운 길이네. 새로운 길로 가고 계셔. 예.
손짓 팔짓이 좀 너무 기괴해요.
아니 어깨를 만지는 순간 이제 딱 느낌이
정상이 아니.
그렇지.
오잖아요.
오,
어깨 동무 하지 말라 이거야.
이거
튀어나왔어. 튀어나왔어. 아니 원래는
아니, 제품은 되게 많아요.
이거 제품의 문제라면 한국 소비자원에 이렇게 불량으로 신고를 해야 돼요.
예. 한동훈 대표님 통합형 제품을 사실 수가 있으니까.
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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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키.
옷. <laughs>
그리고
남은 게 있나?
바지 앞쪽에 넣는. <laughs>
아, 오늘 진짜 재밌는 거 우리가 준비했어요. 키높이는 잘 알고 있는데 요즘 뭐 요런 구두 신고 나와요.
왜 이렇게 길어?
이 신발, 이거 신발을 탄 거지 이게 싫은 거야 이게? <laughs> 하여튼 이 키높이 구두를 애용하시는데
압승 총선 승리.
점핑 이거
국민의 힘!
<laughs> 이거 많이 봤던 거 아니야?
왜 저래야 하는 거지?
저도
<laughs> 초반에는 우리는 이거밖에 몰랐잖아요. 나중에는 이제 이런 것도 알게 되었죠. <laughs>
예민해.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예민해.
얼굴 표정 싹 바뀌잖아. 응? 응?
<laughs>
<laughs> 한번 살짝 자리 잡아주고, 예? <laughs> 그리고 이 새로 발견한 거거든요, 이거. <laughs> 그런가 봐. 최근에 또 다른 걸 발견했어요. 어깨를 중심으로 잘 보세요.
이어서 한동훈 위원장님과 두 후보자가 필사를 다짐하는 만세를 하겠습니다. 일단 만세! 한동훈! 류제화! 한동훈!
이거 봐.
어깨
세종의 확실한 약속을 위해 직접 국민 택배를 전달해 주시기 위해.
어깨 뭘 넣었어.
이야, 저게 뭐야?
이거 <laughs> 처음 봤죠? 유튜버가 발견한 거거든요.
영상 출처는 MBC 뉴스 유튜브인데?
거의 개마고원인데?
그만합니다. <laughs>
아니, 그 아침에 나올 때 약간 어디에 딱 들어가, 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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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톡톡톡톡.
그러니까 어디 들어가가지고
치키, 치키. 로보캅, 로보캅, 로보캅.
아이언맨이에요, 아이언맨.
아이언맨.
키높이 구두 난 이해하거든요. 이렇게까지 하는 건 내가 <laughs> 꼴불견이지만 그 정도에서 그치는 게 아니야 보니까. 이거 하는 사람은 내가 처음 봤거든.
왜?
이상하네.
아니 이거
난 진짜 이해가.
자기 어깨 위로는 손을 못 얹게 하고 그런 거잖아. 그죠? 밑에서 끌어올리게 하는 거잖아.
근데 이 몸 손짓 팔짓이 좀 너무 기괴해요.
예.
아니, 어깨를 만지는 순간 이제 딱 느낌이
정상이 아니.
그렇지.
오잖아요.
그리고 다시 한번 봅시다.
알고서 한번 봅시다.
이어서 한동훈 위원장님과 두 후보자가 필살 다짐하는 만세를 하였습니다.
어깨 동무 하지 말라 이거야.
예.
일동 만세! 한동훈 류재호 한동훈!
튀어나왔어. 튀어나왔어.
세종의 확실한 약속을 위해 직접 국민 택배로 전도를 해주시기 위해.
패드 같은 걸 넣었나 봐. 처음 걸린 거지.
네.
그분에게 일단 박수 쳐줍시다. <laughs> 근데 이
아니, 찾아봐, 찾아봐.
제품이 있나? 근데 한번 찾아봐요.
아니, 원래는
아니, 제품은 되게 많아요.
이거 제품의 문제라면 한국소비자원에 이렇게 불량으로 신고를 해야 돼요.
네.
불량.
한국소비자원이 정무위 관할 소속 기관이거든요. 네.
피감기관으로 불러가지고 이런 식으로 제품을 만드냐고.
그러니까 좀 혼내야 되겠는데?
파는 거 있어.
아, 있어, 있어.
어?
종류도 다양해요. 이런 게 있었네. <laughs> 쿠팡에서 팔아요. <laughs>
이거는 양쪽에서 띄워주는 걸 상정 못한 제품인 거지.
그쵸.
그런 것까지 상정했어야지.
이건 제조물 책임이 아니야. 사용자의 과실이다.
<laughs> 사용자의 과실이다.
예, 예, 사용자의 과실로 인한 제품 노출이지.
이런 것도 있어요. 어깨 가슴 3종 세트. <laughs> 실리콘으로. 재밌는 거 많다, <laughs> 이거.
이게
배 잡아주는 것도 있고요. 거기에 어깨뽕이 붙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한동훈 대표님 통합형 제품을 사실 수가 있으니까.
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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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키.
옷.
그리고 마지막에 올라.
신발을 신는다가 아니라 신발을 탄다 그래요.
네.
정말 새로운 길이네. 새로운 길로 가고 계셔.
공중파가 이런 거 보도해줘야 돼요.
<laughs>
<laughs> 왜 우리만 이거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깨뽕까지 나왔고 남은 게 있나?
바지 앞쪽에 넣는. <laughs>
아, UFC 선수들이 하는 거?
아, 예, 예. 잘 보면 어깨선하고 옆에 옆구리 선도 안 맞아.
근데 가슴도 짝짝이에요.
<laughs>
한쪽이 조금 제품이 아니.
의원님, 의원님, <laughs> 의원님.
의원님, 그런 거는 거업시켜요. <laughs> 자.